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?
육백팔십만 원입니다. <clears throat> 스포티지 R 이천십삼 년식, 얘도 이천십삼 년식 마크 세력 흔적이 있지. 첫 번째 일 인 신조예요. 근데 거기 이거 상주분이시거든요. 상주에서 매입을 했는데 마당에 있어가지고 이거 복원할게요. 얘는 괜찮거든요. 아, 얘는 양쪽 휀다 교환이 있어요. 그래서 얘는 운전석 휀다 교환할 때 했던 것 같은데 얘는 제 친구 같아. 그지? 그래서 얘는 해야 되고 일 인 신조야. 타이어는 한 팔십 퍼센트 남았어요. 디스크도 엄청 깨끗하고 브레이크 패드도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남았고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앞타이어만큼 많이 남았어요. 뒤에 디스크도 깨끗하고 브레이크 패드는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뒤에는 브레이크 패드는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. 이게 왜 깨끗하냐면 이 차주분이 상주분이시라고 했잖아. 근데 일 인 신조인데 쏘렌토 신형을 사셨어, 요번에 신차로 또. 근데 기아 오토큐의 친구분이 일을 하신대, 거기에. 거기서 정비를 다 하신 거야. 그래서 깨끗한 거야. 근데 이거 상품화는 아직 안 했어요. 그래서 실내는 지저분할 수 있는데 요렇게 돼 있고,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될 겁니다. 뭐 근데 기스가 하나도 없어. 요거 트렁크 하나만 여기는 한 판 해야 돼. 요것만 할 거예요. 예. 일 인 신조여가지고 나 문경이잖아. 그래가지고 그 상주랑 문경이랑 바로 옆이거든. 근데 또 우리 그 거기에 갔는데 아주머니들 엄청 많이 나오셨어. 우리 시골에 사신 분도 계시더라고. 고향이. 신기했어. 썬루프, 썬루프까지 있어. 썬루프까지 있는데 내비가 없어. 내비가 없어서 내비는 매립을 만약에 하면은 뭐 이십사만 원, 이십팔만 원 그 사이가 될 것이고, 키로수 딱 이제 갓 십육만 키로. 상태 엄청 좋지. 진짜 좋아. 그래서 이게 스포티지 마지막 버전이야. 십삼 년식이. 그래서 이 차 이천십삼 년 정상 출고고 키로수 딱 십육만입니다. 금액은 육백팔십만 원. 사고는 운전석 앞에 휀다, 보조석 앞에 휀다 두 개 있습니다. 나머지는 하나도 없습니다. 이 차량에 대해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카폴레옹을 전화 주시거나 문자 주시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연식이 오래되고 키로수가 어중간하거나 사고가 많고 있고 다 매입하니까 언제든지 카폴레옹으로 전화 한 번씩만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금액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참고로 제가 직접 갑니다. 저는 밑에 지방은 항상 카폴레옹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중고차 살 땐 카폴레옹, 중고차 팔 때도 카폴레옹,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슬로프 걱정 말고 전화줘요 카폴레옹.